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오늘 우리 한화오션 종가가 십이만 육천육백 원이었습니다. 또 하루 동안 하락률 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을 한 건데요. 이 수치만 보게 되면 아, 한화오션 흐름 좋다가 왜 이러느냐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자리에 숨은 의미가 있었다라는 거 혹시 아셨나요? 자, 이건 흔들림 속의 눌림목, 그리고 다시 올라가기 위한 그 직전의 초입 구간에 해당하는 눌림입니다. 최근에 우리 한화오션을 보게 되면요, 최고가를 찍고 나서 일주일가량 떨어지고 지난주 금요일부터 어제까지도 반등의 힘이 아주 강했습니다. 근데 오늘 갑자기 다시 한번 도돌이표가 나오기 시작했죠. 자, 그런데 오늘 하락, 과연 진짜 하락이며 하락의 전환일까요? 아니면 매도세가 마지막으로 정리되는 구간에 나오는 그 하락이었을까요? 즉, 마무리 털기로 주앵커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우리의 수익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빠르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을 위해서 주앵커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영상 끝부분에 마련해 두었으니 순차적으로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오늘 흐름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장 초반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십삼만 사천오백 원까지 터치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십이만 육천삼백 원에서 십이만 육천육백 원 구간 이 지지선을 형성하면서 떨어져 줬어요. 즉, 오늘 자리는 어떤 자리였느냐? 윗꼬리가 굉장히 길면서 아랫꼬리가 단단하게 받쳐주는 바로 눌림목 신호가 나오는 전형적인 자리가 나왔다. 그래서 일단 보여지는 것만으로도 눌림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근데 이 구간이 더욱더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 공매도 프로그램, 수급이 전부 같은 타이밍에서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일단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자료를. 자, 지금 프로그램 매매가 보이지 않으실 텐데 프로그램은 오늘 십이만 주 순매도가 나갔습니다. 자, 근데 놀랍게도 순매수 증감만 따지자면 오히려 십일만 주가 늘어났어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프로그램은 겉으로는 매도였지만 안에서 내부적으로 따지자면은 바뀌고 있었다는 거. 매수로 말입니다. 자, 그리고 공매도 데이터 여기서 한번 얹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서 공매도를 잠시만 참고하시게 되면요. 지금 누적 팔백육십육만 주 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오늘 주주님들. 공매도가 사실상 오늘 하락의 주범이었다라고 파악이 된다라는 거죠. 평균가 십이만 구천백삼십일 원, 종가보다 위에 있습니다. 숏 포지션 입장에서는요, 오늘 칠 점 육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매매를 가져가면서 올려놨어요. 수익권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구간이 왜 오래 갈 수가 없느냐? 왜? 이 밑단에서 반등이 나오는 순간에 숏은 바로 이익 실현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즉, 한 번의 급등 캔들이 나오면 숏 커버링에 불이 붙게 되어버리는다. 그게 바로 지금 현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수급을 돌아보면 그걸 받침해 주는 게 있어요. 자, 일단 외인들 십만 주 순매도가 나갔고요. 기관 또한 오만 주가 매도가 나갔습니다. 개인만 이 모든 물량을 받아가졌는데요. 겉으로 보면 이 외인과 기관만 또 사갔네. 아니, 팔았네. 그리고 개인만 매수를 했네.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핵심은 뭐? 바로 규모예요. 규모. 외인의 매도가 줄어들고 있고요. 확실하게 줄어들고 있고 기관의 순매도 폭도 절반 이하로 감소를 했다. 그리고 사실 어제 십이만 주 기관은 이미 매수로 전향을 했었다라는 거. 그리고 어제 지난주 금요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관은 사실 삼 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해오다가 오늘 일부만 다시 털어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뭐다? 팔던 매도하던 세력의 힘을 급감시켰다. 그럼 오늘의 하락의 이유는 뭐다? 숏 때문이었다. 숏 세력 때문이었다. 이게 바로 오늘 나왔던 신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한화오션 단순히 자리 그리고 수급만 가지고 주앵커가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자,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주가 반등만 꾀하는 게 아니라 정책적 그리고 지정학적 이슈가 우리 한화오션에게 완벽하게 겹친 자리예요. 뭐냐? 자, 어제 한번 언급드렸었던 이 중국 제재 완화가 됐습니다. 무역 보복 완전 멈춤 신호 한번 나왔습니다. 일 년 동안 유예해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 한화오션이 중국의 공급망 제재 리스트에 묵혀 있었던 게 그 영향으로 선박 부품 조달, 엔진 수출 루트에서 제한이 좀 있었죠. 근데 이게 해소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 하락의 주범이라고 봐도 무방했었던 내용이 해제가 됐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한화오션이 중간중간 묶여 있었던 수출 루트 그리고 불안했었던 내용들을 다 벗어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시장에서 왜 중요합니까? 한화오션의 주력 매출 비중 삼십오 퍼센트가 해외 방산과 함정 수출 부문인데 특히 이 조선과 방산, 방, 방산산업, 방위산업, 결합형 수출 구조를 가지고 있죠. 이게 중국발 공급망 충격에서 벗어난 순간 엔진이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구간에서 끝나지 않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태국 오늘 바로 나왔던 뉴스죠. 방콕 방위 안보 전시회에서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오에서 영국 코호트가 나옵니다. 영국 코호트가 나옵니다. 이 그룹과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 들으셨을 거예요. 이게 정말 큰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게 영국 코호트는요, 방위 산업계에서 전자전, 통신, 함, 잠수함, 센서 시스템 전문으로 하는 기술 그룹이에요. 근데 한화오션은 여기와 이 엠오유를 맺었다라는 건요, 단순히 전시회 협약이 아니라 어디? 동남아 시장 진출을 위한 교두보 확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한국의 방산 기술과 그리고 영국 해군의 전자전 시스템이 결합이 된다면 태국, 말레이시아, 필리핀, 동남아 삼 국 해군함 시장을 전면적으로 같이 완전히 뚫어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수주 뉴스가 아니라 글로벌 방산 공급망 재편의 시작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에 이어서 나왔던 네이트 뉴스가 뭡니까? 숨통 트인 우리 오션 공급망 해외 수주 전략 타이밍 바로 지금이다라고 뉴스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뜻하는 바가 뭡니까? 단순한 기대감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 데이터가 따라오는 전환기 신호예요. 한화오션이 이미 국내 방위 산업 내에서 유일하게 조선과 함정, 방위 삼박자를 동시에 굴리는 회사인데 여기에 글로벌 협력 루트가 열린다? 그럼 완전 valuation, 게임 자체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회복의 시작이 아니라 성장의 본게임 진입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차트를 한번 빠르게 봐볼게요. 자, 지금 조정이 나왔고 지금 마지막 눌림 구간이다라고 주앵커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캔들은 음봉이지만 거래량 몇만 주였죠? 아까 보셨을 겁니다. 이백오만 주. 어제보다 이십만 주가 늘어났습니다. 일단 거래량이 늘어났는데 주가는 조금 떨어졌다. 뭐다? 마무리, 물량 털기 가고 있다. 그래서 초반에 주앵커가 물량을 지금 마지막으로 털어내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기술적으로 조정의 마무리 신호 나왔고 알에스아이 보십시오. 오십일 점 육칠 완전한 중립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매도 절대 아니죠. 과매수는 당연히 그럴 수가 없고요. 그럼 이 자리는 뭐냐? 다음 방향 결정 직전 구간이에요. 이제부터는 거래량만 따라와 줘도 방향이 다시 위로 돌아선다라는 거 증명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단순한 말이 아니고요. 그러면 여기서 전략을 빠르게 한번 캐치해 보도록 할게요. 단기적으로는 얼마? 십이만 오천 원 선 구간이 지지선, 일 차 지지선이 되어줄 겁니다. 그 다음 십이만 천 원대가 이 차 지지선이 되어주게 될 거고요. 여기만 깨지지 않으면요. 오늘 있었던 눌림?
하, 전혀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상단은 얼마? 십삼만 이천 원, 그 위로 십삼만 팔천 원까지 단기 저항이 있겠습니다. 근데 한화오션이 지금 이 단기 박스권 상단 돌파 직전의 눌림 구간이기 때문에 이건 뭐다? 기회다. 근데 우리 개인이 아니라 사실은 기관 입장에서도 기회입니다. 최근 기관, 오늘은 매도였습니다만 일주일 동안 누적 매수치를 따지면 삼십팔만 주 순매수에서 사실은 그러면 단기 조정마다 물량을 일부 기관이 계속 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적 물량 기관만 삼백만 주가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기관이 버텨주는 자리에서 외인의 자금 다시 한번 저점 매수로 저가 매수로 들어오게 되면 숏 커버링까지 겹치면서 단기적으로 폭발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빠르게 우리가 판단을 하고 분할 매수와 비중을 나눠서 들어가실 준비를 해주셔야겠죠. 근데 혼자 하긴 솔직히 버겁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보자고 주앵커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주앵커는 한화오션을 같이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지금 상단에 보시면 주앵커 개인 번호 이구구일 팔팔육칠 잠시만 노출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로 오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한화오션에 대한 타점과 외신 기사가 바라보고 있는 한화오션에 대한 내용 그리고 시나리오까지 한번 제대로 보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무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앵커의 실력이 정말 중요한 관건인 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앵커가 남자답게 제대로 실력 발휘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걸 위한 한화오션이다 말씀을 드릴게요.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오션 내용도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시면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오늘 주앵커가 준비한 선물은 무엇이냐, 다름 아닌 바로 종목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한화오션으로 기둥 잡으시고 나머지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실제로 주앵커가 바로 직전에 드렸던 선물 종목은 어떤 결과를 불러일으켰는지 이 차트를 통해서 확인만 해보고 바로 증정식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가 있기 때문에 잠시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실제로 주앵커가 매집을 통해서 보여드렸던 선물 종목의 차트인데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게 아니었습니다. 종목의 이름이 바로 상지건설인데 갑자기 웬 상지건설 주앵커? 자, 주앵커가 삼월 달에 실제로 보고 사월 팔일부터 아예 유튜브 업로드를 계속했습니다. 왜 했느냐? 자, 지금 영상 보신 분들 주앵커가 실력 검증하겠다. 자리 선점, 일단 영상 봤으면 매수했다가 수익을 먼저 보고 나랑 대화를 해보자. 주앵커가 대놓고 이렇게 건방지게 배짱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 영상이 있기 때문에 잠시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수익이 커지니까요. 남들보다.
자, 이렇게 주앵커가 당연하고 건방진 말씀까지 드렸어요. 자리 선점해라, 수익 커진다, 배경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이때가 두 번째 영상 사월 팔일 주가 만 천 원대에서 주앵커가 그냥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주앵커 말 듣고 한 오백만 그럼 담아볼게 하셨던 분들은요, 실제로 네 배 이상의 수익을 전부 다 본인 계좌로 가져가셨습니다. 오백만 원이 아니라 이천만 원을 본인 계좌에 전부 다 꽂아서 가져가셨다라는 말이에요. 전부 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다? 이걸 주앵커가 언제 봤다라고 했습니까? 바로 이 자리였죠. 주가 얼마? 아무리 높아봐야 사천 원밖에 하지 않을 때 주앵커가 말씀을 드렸다, 봤다라고 했습니다. 얼마까지 올라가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오만 육천 원, 무려 열여섯 배 상승을 실제로 하고 봤었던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내 시드가 천만 원밖에 없던 게 일억 육천, 벤츠 마이바흐 정도는 뽑을 수 있을 정도로 내 시드가 일억이 있었던 게 십육억, 아파트 매매 참여 가능한 수준까지. 이거 주앵커가 세금 걱정을 더 하셔야 될 겁니다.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던 자리예요. 근데 이 모든 걸 주앵커는 실력을 검증하겠다고, 내 실력을 먼저 보라고, 자신 있다고 그냥 말씀드렸다라는 겁니다. 보여드리고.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지금 보여드릴 선물 종목은요, 이와 똑같다, 이에 준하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 주앵커가 지금 매집 포착을 한 종목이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면서 지지라인 체크와 바닥 확인까지 모니터 앞에 앉아서 열두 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상지건설처럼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면 그 이상까지 바라보게 될 거예요. 자, 미리 말씀드릴게요. 매집이라고 주앵커에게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분들은요, 똑같이 공정하게 주앵커의 실력 검증이 먼저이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연락을 드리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주앵커가 상지건설 때도 그랬는데 우리 직장인분들과 자영업자분들, 주앵커가 알려드리니까 매수하시는 분들, 따라오시는 분들, 또 모르는 섹터다 관망하시고 멈춰버리는 분들로 나뉘어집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나뉘어지신 분들은요, 계좌의 크기가 차이가 나버립니다. 누군가는 원래 이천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주식이 이억까지 불어나고요. 누군가는 원래 이억이 있던 시드가 일억으로 줄어듭니다.
주앵커는 실제로 주식을 하면서 너무나도 이런 걸 많이 봤어요, 주주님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릴게요. 더 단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주앵커에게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분들도 무언가를 듣게 되실 텐데 그때 가서 따라오시든지 그때 가서 멈춰버리시든지 선택입니다. 하지만 주앵커가 보여드리는 선물과 실력, 매집을 통해서 보내주신 분들은 확인을 일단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계좌 차이, 성장률 차이 무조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강조드려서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나는 앞에 있었던 한화오션 이 타점이 정말 너무 궁금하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다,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주앵커의 실력과 선물을 일단 먼저 받아보겠다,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앵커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수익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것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다음 영상에서 주앵커가 더 멋진 모습과 양질의 정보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